안녕하세요, 콜라병입니다. 이제 이사갈 날짜가 일주일 앞으로 다가왔더라고요. 돈이 없는 상태에서 집을 구하려고 하니까 정말 그냥 맨땅에 헤딩하는 기분이 들어가지고, 그래 뭐 안 됐다고 생각해서 뭐하냐, 그래 좋게 좋게 생각하자, 그래야지 뭔가 일이 잘 풀릴 것 같은 느낌? <laughs> 일단 보증금이 안 드는 고시원으로 알아보기로 했어요. 금액은 이십만 원 후반대에서부터 삼십 중반 정도까지 생각을 하기로 했거든요. 그때 한 일주일 정도 창고에서 묵은 적이 있는데 술 취한 아저씨가 문을 따고 <laughs> 들어오신 거예요. 그러고 나서도 한 삼, 사일을 계속 문을 따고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잠금장치가 잘 되어 있는지, 두 번째로 본 거는 일단 창문이 있는지 없는지 여부. 고시원을 보다 보니까 생각보다 창문 없는 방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근데 아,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창문이 없으면 못 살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조그만한 창이라도 무조건 있는 방으로. 아, 생각해보니까 이런 에피소드도 있었던 것 같아요. 여기 고시원은 열쇠로 문을 따야 되는 방식이더라고요. 그래서 주인집 할아버지가 열쇠 꾸러미 들고 이 방 저 방 소개를 해주시고, 그 다음에 공동 화장실이랑 샤워실을 소개를 해주는데, 남녀 공용 샤워실? 이게 뭐지? 일단 문이 하나예요, 정말. 그 문을 열고 들어가잖아요. 그러면 두 개의 문이 존재하는데 남녀라고 써있고 아래가 뚫려 있어요. 다리가 다 보이는 거예요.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여기가 뚫려 있어요, 정말. 아래쪽으로 고개만 숙이고 딱 보잖아요. 그러면 전체가 다 보이는 거예요. 이런 데가 있구나. 처음서부터 끝까지 저한테 방을 보여주셨던 분이, 저는 그분이 당연히 주인 아저씨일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세입자분이더라고요. 근데 왜 열쇠를 들고 있지? 알고 봤더니 주인분은 되게 젊으신 분이더라고요. 근데 너무 아무렇지 않게 아, 요 방은요? 이러면서 또 방 설명을 하시는 거예요. 근데 뒤에서는 그 할아버지가 웃으면서 아이, 여기 들어와서 살면 좋겠다고 계속 얘기하니까 어, 여기는 좀 싸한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여기는 절대 이사 오면 안 되겠다 이 생각을 굉장히 <laughs> 많이 했어요. 안 살 거야. 이때 현타가 좀 세게 왔던 것 같아요. 아, 아, 고시원은 물인가 막 싶어가지고, 아, 어떻게 해서든 보증금을 구해가지고 한번 나가볼까 이 생각이 들어가지고 사십짜리 그 보증금이 있는 대로 한번 찾아봤거든요. 근데 어, 방은 나쁘지 않더라고요. 근데 여기도 보니까 창문이 없는 방도 있고 크기는 나쁘지 않지만 <laughs> 훅 하는 사이에 캐피탈에서 돈이 빠져나갔더라고요. 이날 이제 계약서까지 썼다가 또 이제 물거품 되고 <laughs> 예전에 벌레 주워 먹고 살았던 그 개 생각나더라고요. 그래도 좋은 곳을 찾아가지고 다행히 이사를 하게 됐습니다. 정말 죽고 싶을 만큼 힘든 시기였지만 삼 개월 동안이 전 제 인생 통틀어가지고 제일 행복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이 친구들이랑은 올해 일월에 알게 됐어요. 그러니까 진짜 얼마 안 됐죠. 제가 사기당하고 전재산 다 날리고 집도 사라지고 정말 이제 길바닥에 앉았을 때도 저 때문에 대출을 받아가지고 이 집으로 이사를 온 거거든요. 원래 여기 살던 친구들이 아니에요. 어떻게 보면은 유튜브로만 봤던 그냥 생판 남이잖아요. 근데 그 사람을 위해서 이렇게까지 해줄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그가 한 삼십 대 중반? 그때 죽으려고 정말 시도를 했었는데 그때 못 죽었던 게 내가 죽어도 아무도 모를 것 같은 거예요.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세 달이 지나고 일 년이 지나도 아무도 모를 것 같더라고요. 지금은 그 생각을 안 하는 게 내가 죽으면 이 친구가 너무 슬퍼할 것 같은 거예요. 저는 그거를, 음, 못 볼 것 같은 거예요. 나는 이 친구가 더 행복해졌으면 좋겠고, 아, 내가 죽으면 얘가 정말 너무너무 슬퍼할 텐데 어떻게 보면 평생 힘들어할지도 모르겠다. 아, 그럼 절대 그런 일은 없게 해야지. 그런 생각을 처음으로 하게 해준 친구인 것 같아요. 어, 저는 그런 사람이 정말 없었어요. 그래서 이게 뭔가 고맙다는 말로도 표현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두 친구들 덕에 그래도 열심히 하려고, 열심히 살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옛날에 저였으면은 아, 저 이 상황 너무 힘들어서 못 견뎠을 것 같아요. 그래도 나한테는 든든한 두 친구가 있으니까 어, 그래도 힘내보자. 아, 버티자. 이거 뭐, 못 버틸 게 뭐 있어. 버티면 되지. 조금은 강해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든든한 백이 생긴 것 같아서 조금은 강해지긴 했는데 울보에서는 벗어나지 못한 것 같아요, 아직. <laughs> 어, 고시원 잔금 치르는 날 헬스장도 바로 등록을 했습니다. 음, 한 달에 팔만 이천 원인데 헬스장 겁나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그 다음 편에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헬스장이 뭔가 호텔이에요. <laughs> 네, 오늘도 좋아요, 아니야, 좋아요가 아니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좋아요와 구독은 저한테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. 안녕.